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마가복음 5장 35절로 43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본문 해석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시는 사건입니다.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35절로부터 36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첫 번째 문단에서 오늘 본문의 배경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이 왔고 딸이 죽었다 하는 소식을 전하지요. 그러면서 선생을 더 괴롭게 할 필요가 없어졌다 하는 말까지 전달합니다. 이것은 아마 종은 아니고 그의 집에 있는 유력한 사람이 이제 더 이상 예수가 필요 없게 되었다 하는 의미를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회당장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는 말씀을 전하지요. 처음 야이로가 예수님을 만나 해결하려던 문제는 딸의 중한 병에서 고침을 받으려고 하는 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님께서 두려워 말라 말씀하신 후에 이 사건은 죽음과 어떻게 싸울 것인가 하는 문제가 되었던 것이지요. 어떤 면에서 예수님은 회당장에게 선생이 아닌 메시아로서 예수님을 드러내시고자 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병을 속히 고쳐주실 수 있는 예수님께서 말씀을 나누는 그 일을 계속하셨고, 그러는 중에 딸의 죽음의 소식을 듣게 되었기 때문이지요. 병을 고치는 선생이 아니라 죽음과 싸우시는 구주이심을 드러내고자 회당장에게 자기 자신을 드러내신 것이 본문이 가지고 있는 의미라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요.
신앙은 의사 예수님을 만나는 일이 아닙니다. 병이 들었을 때 병 고침을 받기 위해 교회를 오는 것은 사실은 시작은 될 수 있으나 본질은 아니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이고요. 신앙은 참되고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일이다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 문단입니다. 둘째 문단은 37절로부터 40절입니다. 비웃더라. 둘째 문단에서 우리는 땅에 속한 사람들의 적나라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땅에 속한 사람들은 한 번도 죽음과 싸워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들 중에 죽음과 싸워 이겨낸 사람이 있다면 그들은 아마 예수님의 말씀에 다르게 반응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 중에 죽음과 싸워 이겨낸 사람은 아무도 없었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에 대해 비웃는 모습이 기록된 것이지요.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여전히 자신들과 같거나 조금 나은 정도의 사람으로만 인정합니다. 그래서 조문하고 통곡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왜 우느냐라고 말씀하시고 이 아이가 죽지 아니하고 자고 있다라고 말씀하실 때 예수님을 비웃었던 것입니다. 사실 비웃고 예수님을 조롱한다고 해서 그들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들의 슬픔이 사라지거나 그들 앞에 있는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님에도 잔다라고 말씀하시고 이 아이를 깨우겠다 말씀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조롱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은 땅에 있는 사람들은 땅의 일에만 집중하고 자신의 한계를 모든 일에 다 적용하는 특징이 있음을 우리로 보게 하는 것입니다. 나의 한계를 뛰어넘으시는 예수님을 주목하지 아니하고 너도 나와 같이 죽음이라고 하는 굴레에 갇혀야 할 것, 그것을 주장하는 모습이 여기에는 담겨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이들과 더 이상 논쟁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그리고 아이의 부모만 데리고 그 딸을 만나러 가시는 모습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을 믿는 이들만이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을 이 문단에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 전부가 아니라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을 데리고 가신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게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실상 변화산에도 야고보, 요한 그리고 베드로만을 데리고 가십니다.
회당장이면서 예수님을 믿는 야이로와 마찬가지로 제자라고 해서 다 믿음에 앞서 있는 사람인 것은 아니었던 것이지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가 그것을 알려면 우리 마음속에 한계에 이르렀다 하는 사건을 만났을 때 구별되어집니다. 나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구주이신 예수님을 찾고 나의 모든 어려움을 친히 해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기는 사람이라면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온 세상의 주로서 고백하는 그 속마음이 있다 할 것입니다. 하지만 급한 소식, 위험한 소식, 한계를 뛰어넘는 너무도 무거운 소식을 들었을 때 주저앉아 있으면서 신세 한탄만 하고 있다면 사실은 아직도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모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드러나고 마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고 믿으라. 예수님을 믿어야 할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사실을 가르치는 둘째 문단이었습니다. 마지막 셋째 문단은 41절로부터 43절입니다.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님께서 아람어로 달리다굼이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러자 소녀가 죽음에서 일어나 사람들 앞에 다니는 모습이 소개됩니다. 이는 가슴 졸이며 마지막 불씨를 살리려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았던 회당장에게 자신의 소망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인시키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자신의 사랑하는 딸을 다시 찾게 되는 감격을 경험하는 일이 되었던 것이지요. 제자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들의 스승이 지식인이나 혁명가가 아니라 약속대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신 것을 분명하게 발견하는 사건이 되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이 사건의 결말은 믿음이 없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결코 공개하지 말아라 하시는 경계의 말씀으로 끝이 납니다. 우리는 앞서 살핀 대로 믿음 없는 자들에게는 이 사건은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남의 이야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말거리일 뿐이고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시비거리일 뿐이며 육신의 병에만 집착하는 이들에게는 예수님을 더욱 괴롭히는 일만 되기에 주님은 그들에게 이 사건이 알려지는 것을 경계하셨고 입단속을 시키신 것이지요. 이 의미는 믿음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일이나 믿음이 없다면 죽은 자가 살아난다 할지라도 믿음의 일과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 되더라 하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우리 모두 믿음의 사람이 되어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